와, 600만 원.
<laughs>
와. 전화차 하고 있는 거. <laughs>
그렇죠!
뭐 그냥 파티 탈퇴.
되나?
되나?
됐으면 나 바로 상황했어.
먹을 수 있다 이번에? 먹으면 저한테 100만 개를 주는 거예요?
나가야지.
강퇴.
나 이거 지도 살 때 이거 집사 이름이 이거 사면은 템뜸 이거거든?
내려와나.
이거 사면
그걸 믿는 거 아니지?
뜨겠지?
뭐하니, 새끼야.
가까이 와.
가까이 와서 뭐하게.
가까이 오면은 루인 빨리 날라가.
코리아 그런 거 없어.
산속이 어? 느려가지고 가까이 붙을수록 빨리 날라가요.
저거 한 마리 있나?
저 푸아족 만길 다 주는 거임?
응.
그렇지 않나?
근데 끝나고 저한테 수금하세요.
또 이지랄.
제주도잖아요.
고구마 새끼 진짜.
나간 거 아이가 저거.
끝나고 2만 개씩 주세요.
우리 노동비는 없대요.
이거 근데 프렉이라서 아마 나머지는 남들한테 갈걸?
돈 되는 게 없네.
재미없다. 그냥 하자.
아, 내가 제일 맛있는 거 먹었지.
다 갖다 주세요. 열려라 호이! 한 장만 합시다 이거.
그냥
아유 뭐.
왜?
왜냐뇨 못 먹었으니까요.
뭐란시.
오른쪽에 그거 뜨는데? 뻥임. <laughs> 속았네. 아싸 게이드. <laughs> 뭔 속아줬다야 속았으면서.
아니 자노.
아 꿀잠.
어, 나왔다. 남의 집.
오.
야!
와, 와, 400만 원.
<laughs> 봐봐, 나.
와, 600만 원.
<laughs>
와.
1억이 있나요?
아니 왜 실패했어? 나 성공하면 2차를 누를라 했는데.
나랑 똑같네. 나 유치원해가지고 존나 튈라 그랬는데.
2차를 누를라 했는데. 나 2차를 누르고 게임 끌라 했어.
<laughs> 나도. <laughs>
한 번만 더 기회 달라 해봐.
뭔가 이겼다.
하느님.
어. <laughs> 제일 아무것도 못 먹고 가냐고.
맞아, 그거임.
그렇죠. 맛있어.
아 진짜 싫어. 이거 세 마리씩 나오는 거야. 에바인 거 같아. 개극혐.
왜 안 주노?
난 못 먹어요.
그, 별 모양 클러스터 먹어서 대체 뭐야? 열은 거야, 방금? 아, 열렸다.
내 영혼이 헛되지 않게. 아, 진짜 게임 아니다.
아!
아, 우리 끝이야? 그래, 고생했어.
나 한 장 더! 내 거 하나만 더 해줘.
아니, 깠는데 여기 나오면 할게요. 딱 이 자리면은 할게요. 어때요?
뭘 어때요, 미친 거 아니야?
아, 싫어.
그러니까 깠는데 딱 이 자리면 할게요.
야, 하지 말란 얘기야, 좀.
네, 까봐요, 까봐요, 일단. 어디에요? 여기 아닌가 보네. 여기라고 안 하는 거 보니까.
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그 근처거든요?
와, 그래요. 여기랑 아주 근처네요. 젤리삐 안 왔는데? <laughs>
아, 지각이다, 지각.
어디 과연?
그렇죠!
아, 또,
아무것도 안 보는데 왜 이렇게 좋아하노? 야라.
또고니 오른쪽에 화살표. 아, 완성네.
헐, 잠깐만. 왜 이렇게 힐 안 주고 왔었다. 약간 화분에 물 안 주는 듯이 까먹었어.
그렇죠! 무엇을 하죠?
아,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나와. 이쪽으로 오지 마. 이 추아 너무 관종인데? 어떡하지?
우와, 있어?
어, 여기 한 명 있는데?
잡아, 잡아.
우와, 있어.
에이, 껍데기. 껍데기, 껍데기.
탁, 열리고, 탁, 먹고, 탁, 탁!
<laughs> 고생했어요.